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저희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고하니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 받음으로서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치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네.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이 요구하는 그 요구함이 다릅니다. 그래서 시대마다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어, 이것을 전달해서 하나님의 뜻을 뜻대로 살도록 하는 이 직책을 가르쳐서 어, 선지자라 그럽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그 뜻을 전해서 다 멸망치 아니하고 구원을 얻도록 하는 것이 선지자입니다. 그 선지자의 뜻을 찾아서 어, 뜻대로 그대로 하면 되는데, 시대마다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바로 알아서 그 어, 뜻대로 할 때 멸망 속에 있는 자는 구원을 얻고, 또 어, 이 구원받은 자가 이제는 더 존귀한 그런 구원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즉, 이 하나님의 뜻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눈다면, 하나는 죄악 중에 있을 때 죄악에서 회개하여 벗어나라는 이 하나님의 뜻이 하나 있고, 이 죄악에서 벗어나서 믿음으로 사는 자에게 큰 이런 시련의 환난을 이제 주니까 이 환난 속에 조금 더 어, 흔들리지 말고 끝까지 인내하며 믿음을 지키라는 이 선지자의 그 시대에 대한 그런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악으로 인하여 멸망으로 거기서 건져서 어, 건지는 그 길을 하는 회개의 이 뜻 하나는 이 믿음으로 사는 자를 더욱더 깨끗게 해서 마지막 하나님의 이 구원 속에 들어갈 수 있는 이 믿음을 연단시키는 시련의 요 하나님의 뜻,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동시에 일어날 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그것이 회개를 해야 될 그런 어, 어, 징계로 오는 그런 현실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똑같은 현실인데도 그 사람은 믿음으로 살아 어, 연단을 받을 그런 현실이 에, 같은 현실인데도 사람마다 다르게 그렇게 에, 또 어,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체적으로 하나님이 이렇게 회개를 요구할 때는 거의 대부분 다, 다 이렇게 회개를 해야 된다 하는 그럴 때가 아, 더 위급한 때요. 이거는 마지막 심판이 오기 전에 하나님이 에, 긍휼로서 징계를 주십니다. 징계가 온단 말은 어, 심판 전에 한번 기회를 주는 겁니다. 기회를 줄 때 회개하면 그 사람이 칼에 삼켜지 않지만은 회개치 않으면 칼에 삼키든지 그 모든 재앙에 반드시 삼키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고 눈과 같이 희어 주홍 같고 이렇게 진홍같이 붉어도 흰 눈처럼 양털같이 희게 해주겠다. 그러나 회개치 않으면 칼에 삼키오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회개와 회개하지 않는 것 차이는 하나님의 이 진노의 칼을 들었고 진노의 재앙을 이 들고 들고 있을 때는 그때 얼른 회개하는 자는 거기서 건짐을 받고 거기서 회개치 않으면 반드시 칼에 삼키우는 그는 무서운 결과가 일어나는 것을 이것을 시대 시대마다 아, 이것을 선포한 것이 선지자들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그 어, 북쪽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직전에 그때 여러 선지자들이 많이 알렸습니다. 그는 어, 엘리야나 엘리, 엘리야나 엘리사나 또 그 뒤에 많은 이런 어, 호세아 선지나 이래가지고 하나님이 회개치 않으면 너희들은 대단히 멸망당한다는 것을 많이 알려도 결국은 회개치 않아서 어, 북쪽 이스라엘이 앗수르 나라에 완전히 그 멸망을 당했습니다. 남쪽 유다도 그랬습니다. 남쪽 유다도 하나님 앞에 큰 우상의 범죄와 이런 음행의 범죄, 이것이 아주 커서 하나님이 진노했을 때 그때의 마지막 어, 그 선지자가 어, 중간의 선지자가 이사야죠. 이사야 선지자가 많이 회개를 외쳤고 마지막 예레미야 선지자가 회개를 외쳤지만은 결국 회개하지 않아서 그 나라가 완전히 멸망이 되어버리고 성전은 완전히 파괴되어 버리고 완전히 나라가 멸망되어 버리고 포로로 잡혀가는 이런 비참한 그런 멸망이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대, 그런 시대마다 하나님이 회개를 외쳤던 그 선지자의 말을 우리가 다 들었을 때는 아, 그들이 구원됐다. 듣지 않고 끝까지 이 하나님이 이 가르치는 그 말씀대로 하지 않아서 멸망이 됐다는 이것이 마음의 두려움으로 와야 됩니다. 내 마음에 참 두렵다. 하나님이 이렇게 지금 이게 문제가 아니고 징계가 문제가 아니고 그 뒤에 멸망이라는 것이 오는 이것이 더 문제다 그 말입니다. 지금 염병이 문제가 아니고 염병보다 이거는 염병으로 인하여 죽게 되는 그것이 더 문제다. 회개치 않으면 너희들도 이와 같이 갈릴리 사람처럼 너희들이 그들보다 죄가 더 없는 줄 아느냐? 더 적은, 적은 줄 아느냐? 똑같아. 죄는 똑같고 멸망의 이 순서는 좀 어, 그들은 먼저고 너희들은 후라는 순서 차이지 차이가 없다. 그래서 어, 회개를 하나님이 시대 시대마다 외쳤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회개하려면 자기의 죄를 먼저 자백을 해야 됩니다. 내 죄가 이런 죄가 있습니다. 자백을 해야 되는데 자기가 죄를 모르니까, 뭐가 죄인지를 모르니까 회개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슨 죄가 있는지 이 죄를 스무 가지로 이렇게 정리해서 이 스무 가지를 볼 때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하는 것을 자복하고 이제 그것을 돌이키는 주님의 피에 고해서 그것을 주님 앞에 간구하며 이제 돌이키는 그런 우리가 될 때 그것이 곧 회개가 됩니다. 그러면 어떤 재앙도 다 물러나고 평안의 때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첫째는 우리가 무슨 죄가 제일 중요한 죄냐? 첫째, 하나님을, 하나님에 대한 죄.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죄가 제일 중요하고 제일 큰 죄입니다. 그 다음에는 하나님 말씀에 대한 죄. 이 즉 성경에 대한 죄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대한 죄가 그 다음으로 크고, 그 다음에는 어, 하나님 외에는 피조물인데 피조물 중에서는 사람에 대한 죄가 제일 큽니다. 피조물 중에서 사람에 대한 위치가 사람이 제일 높으니까. 그 다음에는 사건에 대한 죄. 이런 일 저런 일 사건을 대할 때 하나님 앞에 네가 거기에서 회개할 것 있다. 마지막은 물질에 대한 것. 이 사건이나 물질이나 이거는 사람이 다 사람에게 다 소속되어 있는 거예요. 사람으로 인해서 사람으로 인해서 만나는 모든 일들입니다. 그래서 어, 요 다섯 가지의 요 대해서 내가 죄를 살펴보면 우리의 죄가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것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회개하면 우리는 이 모든 이 칼에 삼키우지 않고 모든 염병에 이게 해를 받지 않는 그런 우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어제 우리가 삼일째 하나님에 대한 것 네 가지 이 우리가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주권이라면 하나님이 절대 모든 생사화복은 하나님 한 분에게 달렸다 하는 것을, 이것을 믿을 때 하나님만 두려워하게 되고 이걸 믿을 때 하나님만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을 믿을 때 하나님이 모든 멸망과 사망은 하나님에게 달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두렵지 다른 천하의 어떤 피조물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그들은 주권이 없다. 주권이 없으니까 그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하나님만 두려워해야 되는데, 그 반대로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이 세상을 두려워하는 이 죄를 우리가 회개합시다. 그리고 하나님만 두려워할 것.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이 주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모든 생명도 주고 하나님이 모든 필요한 것은 하나님만이 다 줄 수 있는데 하나님만 바라봐야 바라보고 살아야 될 인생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이 세상, 세상을 바라보고 삽니다. 이 세상 이것이 뭐를 주리라, 이게 복 주리라, 저 세상이 나를 구출해 주리라. 그래가지고 하나님만 바라보지 아니한 죄, 우리는 회개해서 하나님만 바라보는 이 사람으로 변화가 됩니다. 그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지 않음으로 오는 이 모든 어, 죄가 됩니다. 주권을 믿었을 때는 하나님만 바라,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어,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을 믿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을 우리가 믿을 때 하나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않으니까 하나님을 사랑치 않는 죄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왜, 왜 사랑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않으니까 그렇다. 그래서 믿지 않으니까 그래서 하나님만 사랑할 것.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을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하나님만 이렇게 바라보고 하나님만 사랑하는 건 마음의 문제요. 내 마음이 그런 믿는 마음이나 그런 바라보고 두려워한 것이나 그 사랑하는 그 마음의 문제인데, 그 마음의 문제만 그것이 온전한 것이 아니라 그것이 이제는 하나님에게 복종하는 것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복종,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 그러니까 복종이란 말은 자기 마음뿐만 아니라 자기 몸도 그게 다 어, 이용이 되고 투자가 되고 그 자기의 소유도 다 투자가 돼야 되고 마지막은 자기 생명까지도 투자가 돼야만 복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복종하는 것 보면 그거 보면 아, 정말 하나님 주권을 믿고 하나님만 두려워 하나님만 바라보구나 알게 되고, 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줄 내가 아 그래서 내가 믿구나 하는 것을 복종할 때 알 수가 있습니다.
복종 안 한 거 보면 그렇게 아니라 그 말. 우리는 그래서 마지막 네 번째, 구별 없이 복종한 죄를 회개해서 하나님에게만 복종할 것. 구별 없이 복종한 것. 하나님에게만 복종해야 되는데 이것도 복종하고 저것도 복종하고 뭐 자기한테 유리한 대로 야 이거 안 되겠다 큰일 났다 야 이것도 복종하고 야 이것도 뭘 내게 우리에게 좋은 이런 힘이 되겠다 야 이게 내를 뭐 구출해 주겠다 이것도 복종하고 구별 없이 복종하지 말고 하나님에게만 복종한 이거 그 우리가 그거로 회개해야 돼요. 자, 우리가 네 가지 요 하나님만 두려워한 죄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 하나님만 두려워하지 아니한 죄가 있습니다. 하나님만 두려워해야 되는데 하나님만 두려워하지 않는다 말. 다른 것을 두려워한 이 죄를 회개합시다. 그래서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거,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야 되는데 이 하나님이 아니라 이 세상을 바라보고 산 이 죄를 회개해서 하나님만 바라볼 것. 그 다음에 하나님만 사랑하지 않은 죄를 회개해서 하나님만 사랑할 것. 구별 없이 복종한 죄를 회개해서 하나님에게만 복종할 것. 이렇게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 다음으로 중요한 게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은 분리된 것이 아니라 하나입니다. 그 사람과 그 사람의 말은 하나입니다. 어떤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아 내가 네게 이거 주겠다 이러면 내가 그 사람이나 그 사람의 말이나 같은 것이지 그 사람과 그 사람의 말은 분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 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격이 그 속에 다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본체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하나님 말씀이다. 그 말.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성경으로 말씀을 기록한 것이 곧 성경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대해서 이 말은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그 말입니다. 자, 첫째는 성경에 대해서 우리가 어, 죄를 회개합시다. 무슨 죄를 짓느냐? 성경을 다른 독서량만치 읽지 않는 죄. 다른 독서량, 이 세상 지식 그 말이에요. 이 세상 지식은 많이 독서를 해서 많이 그 지식을 많이 가지는데 하나님에 대한 요 지식, 즉 성경을 그만큼 내가 읽지 않은 죄, 읽지 않은 죄, 성경을 듣지 않은 죄, 읽는다면 듣는 걸 다 포함했습니다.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이 복이 있다 그랬어요. 읽는단 말은 이 신구약 성경을 늘 가까이 두고 생각을 하고 읽으며 생각하며 이것이 읽는 것이죠. 듣는 것은 예배를 가르칩니다. 우리가 예배를 정기적으로 이 예배를 드리, 드리는 이것이 곧 성경을 어, 지식을 한 말씀을 우리 속에 자꾸 우리 속에 가진 세상 하나님 지식을 가진다 그 말이에요. 읽음으로 가지고 들음으로 가지고 즉 신구약 성경을 늘 이렇게 읽고 또 예배를 드림으로 인하여 이렇게 그 하나님 지식을 가지는 이 일을 하지 아니한 죄를 회개하라. 이 일을 하지 아니한 죄. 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는 일, 읽는 일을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이만한 만족하면 됐다 할 만큼 됐느냐? 그러지 못했습니다. 읽는 것도 제대로 읽지 못하고 생각하는 것도 생각지 못하고 예배 드리는 것도 제대로 온전하게 드리지 못한 거 하나님 앞에 찾아서 우리가 회개합시다. 그래서 모든 독서량보다 성경을 많이 읽었것, 성경의 양을 말합니다. 지금 읽기는 있는데 더 많이 읽었것, 그 말이에요. 세상의 지식을 더 많이 받으면 아무리 성경을 많이 읽어도 세상 지식이 더 어, 압도를 해버립니다. 더 주인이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 지식은 우리는 하나의 이용물로 삼아야 되는데 이용물이 너무 더 많아버리면 그 이용물이 주인이 되고 그 성경의 말씀을 가진 것은 다 그게 종속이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예배가 예배 시간이 더 많아야 되고 성경 읽는 시간이 더 많아야 되지, 세상 책 읽는 시간이 더 많으면 반드시 그게 삼켜져서 이게 주인이 이제 에, 세상 지식만이 주인이 되고 어, 이 하나님의 말씀은 그게 종속돼 버립니다. 그래서 모든 독서량보다 세상 지식보다 말이야 성경을 많이 읽을 것, 많이 읽을 것 요거. 그 다음에는 어, 두 번째는 성경에 있는 것을 다 믿지 아니하는 죄를 회개하여. 읽기는 읽어서 알기는 아는데 이걸 믿지 않은 죄를, 믿지 아니한 죄를 회개하여. 자, 신구약 성경 말씀 많이 자기가 압니다. 지식적으로 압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 이걸 학문으로서 그냥 학자들은 믿지 않습니다. 그냥 지식을 가지고 요래조래 해가지고 자꾸 좀 오묘하게 만들어가지고 자기 지식 자랑하고 그 지식을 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자기가 다른 것을 다 반박하고 자기 지식을 다 이렇게 어, 반포해서 그 자기 지식 따르도록 하고 지식을 하나의 수단으로 삼아서 이렇게 하는 이 일을 회개하라. 너는 지식을 하나라도 지식을 가졌으면 하나님 말씀을 가졌으면 믿어야 된다. 믿을 때 능력이 오지 들을 때 능력이 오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들을 때 들은 것이 이제 믿어질 때 그것이 그때 능력이 옵니다. 그래서 의는 믿는 것이 의지 듣는 것이 의가 아니다 그 말이에요. 듣는 것이 의가 아니고 믿는 것이 의입니다. 그래서 듣는 이유는 믿기 위해서 듣는 것이지 그것을 자기가 무슨 세상 어, 이 하나님 지식을 창고에 넣어가지고 나는 이만한 지식이 있다. 나는 이 창고에 하나님 지식이 이만큼 나는 어, 소장하고 있다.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 너는 믿어야 되지. 믿지 않은 죄를 회개하자.
성경에 있는 걸 다 믿을 것. 그 다음에는 성경으로 살지 않은, 아니한 죄를 회개해서 아무리 믿어도 그대로 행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 성경 말씀으로 살아야 되지. 그 행동을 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에 믿기는 믿는데 실제로 어, 몸으로 소유로 행동을 못하는 겁니다. 즉 하나님을 이렇게 바라보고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복종하지 못한 것과 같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 성경으로 살지 않은 죄를 회개합시다. 실행하지 않은 것, 성경은 우리는 아는데 믿기는 믿는데 그렇게 행하지는 않습니다. 행하려니까 자기가 무슨 소유도 들어가야 되고 자기도 부인해야 되고 뭐 이렇게 자기를 드려야 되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행하는 데는 항상 거기서 다 발을 버티고 나가지 못하는 이 죄를 회개해서 성경으로 실행하며 살 것, 성경으로 살 것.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성경을 항상 지참하지 아니한 죄를 회개하여 성경을 어디서나 지참할 것. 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책입니다. 책을 지참해라 이 말은, 책을 지참해라 말은 성경 말씀을 우리가 항상 우리가 지참을 해야 된다. 성경 말씀을 어디서나 잊어버리지 말아라. 그러기 위해서는 좋은 것은 신구약 성경을 기록한 책을 딱 이렇게 보관하고 지참하면 어딘가 모르게 자기 성경을 지참한 그것이 마음을 잡아줍니다. 성경이 항상 손에 있고 호주머니에 있으면 항상 그것이 내 마음을 이렇게 멀리 떠나지 못하도록 이 말씀에 붙들리도록 하는 그런 어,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경을 지참하여 살자. 이래가 이전에는 다 우리가 다 성경을 다 지참해서 그러니까 뭐 불편하죠. 일을 하는데도 불편하고 항상 호주머니에 넣든지 손에 쥐든지 해야 되니까 손에 못 쥐면 호주머니에, 요즘 호주머니에 불룩하게 넣어가지고 달라니까 얼마나 힘듭니까? 그래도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 지금은 우리가 성경보다는 전부 지참하는 게 뭡니까? 이 스마트폰 아닙니까? 이 휴대폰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휴대폰은 전부 다 지참하고 있어요. 문제는 그 휴대폰을 가지고 무엇을 하느냐가 문제인데, 요즘은 휴대폰에는 이 성경을 한 앱이 다 있어서 그 앱을 깔으면 항상 성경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성경을 지참 못해도 어, 그도 대안으로 그 차선책으로 그 어, 휴대폰에 항상 있으니까 거기에는 성경을 어, 앱을 깔아놓으면 언제나 볼 수 있습니다. 아주 자세하게 볼 수 있고 검색도 할 수 있고 뭐 그거는 이렇게 저렇게 아주 잘 만드는 앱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좋은 것은 성경책을 지참하는 것이 제일 좋고, 또 그렇게 못하면 이 휴대폰에 앱을 깔아서 항상 그 앱에 있는 성경을 항상 놔줘서 볼 수 있는, 언제라도 뭐 이 전철을 타고 하면서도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예, 다른 뭐 이런 게 다른 거 보는 것보다는 필요한 걸 볼 수 있지만은 그보다 제일 좋은 것은 성경을 탁 앱을 깔아 열어가지고 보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생각이 그게 다 기울어지고 그 시간에 이렇게 이용을 할 수가 있다. 그 말. 그렇지 않으면 자기가 그 성경을 보고 난 뒤에 그래서 생각을 합니다. 또 보고 또 생각하고. 그러면 뭐 시간이 뭐 한 시간 가는 전철역이라도 뭐 시간이 다 가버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책을 지참하기 제일 좋고, 어떤 사람은 책을 이전에 지참할 때 나이 드신 분인데 그분은 책을 지참하려니까 손에 쥐지를 못하는 겁니다. 나이가 드니까 손이 너무 힘이 없어. 그러니까 보니까 머리가 허연 분이 그 서북에 옆에 지나갈 때 그분이 내가 아는 목사님인데, 이제 은퇴한 목사님인데, 그분이 이제 꾸부정하게 다니면서 손에 성경을 하나 떡 들고 가더라. 근데 손에 힘이 없으니까 거기다 손수건으로 성경 손바닥에 놓고 손수건을 떡 묶어가지고 그걸 떡 이렇게 가더라고. 그러니까 그 성경을 지참했을 때의 마음과 지참하지 않을 때의 마음은 같겠습니까? 다르겠습니까? 다르다 그 말이에요. 그 마음이 다른 겁니다. 벌써. 그래서 성경을 지참하는 것이 좋다. 그러나 그것을 못한, 할 수 없는 그런 형편이들랑 이런 어, 이 휴대폰에 이 앱을 깔아서 그래서도 항상 그것을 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서 해라. 요 성경에 대해서 네 가지 우리 학생들은 설명할 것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자꾸 어, 이렇게 외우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반복해서 외우면 막 그냥 어, 그것이 되는 겁니다. 그 다 뜻은 나중에 저절로 알려집니다. 깨닫는 것은 저절로 알려지지, 외우지 못하면 아무리 설명을 해도 무슨 뜻인지는 모릅니다. 외우고 난 뒤에 <clears throat> 그것이 자기에게 완전히 익숙해지면 그때는 가르치지 않아도 저절로 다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이 하나님에 대한 성경에 대해 외워봅시다. 자꾸 옆에서 안 보고도 줄줄줄 할 수 있어야 되지. 이것이 뭐 생각이 안 나면 뭐 어떻게 그 사람이 이거를 다 그대로 믿으며 그대로 실행할 수 있겠습니까? 회개는 우리가 아는 데서부터 시작하고 외운 데서부터 시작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실행하는 그것이 그 다음에 오게 되는 겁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